여러분 안녕하세요. 위시웹입니다. 위시웹에서 제작한 홈페이지는 회사 소개나 사업 영역, 제품 또는 서비스 안내, 사업 실적 등 페이지별 관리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오시는길 페이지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시는 길은 디자인 콘텐츠 형식의 페이지가 아니라 정보 형식으로 구성된 페이지이기 때문에 회사 정보 수정을 이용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제작하고 시간이 지나면 회사를 이전하거나 전화번호가 바뀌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홈페이지에서 직접 회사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아래쪽에 있는 회사 정보 수정을 클릭하면 이와 같이 팝업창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회사명이나 대표자명, 주소나 전화번호 등 다양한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소를 바꿔볼게요. 그리고 전화번호와 이메일 주소도 수정합니다. 회사 정보 수정 팝업창에서 카카오맵이나 구글 지도를 연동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카카오맵을 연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카카오맵 소스가 입력되어 있는데요. 새로운 주소의 소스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인터넷 창에서 카카오맵에 접속합니다. 카카오맵에서 새로운 주소를 검색합니다. 이와 같이 지도에서 검색한 주소로 정보가 표시되는데요. 여기서 화살표 모양의 버튼을 클릭하면 그 아래에 선택 메뉴가 나오고 이 중에서 HTML 태그 복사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HTML 태그 복사 창이 나타나면 아래쪽에 소스 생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소스 생성하기 창으로 바뀌면서 소스가 생성되는데요. 소스 코드가 모두 선택되어 있어서 이대로 Ctrl C를 눌러 소스를 복사해두면 됩니다. 다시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원래 있던 카카오 지도 소스를 지우고 새로 복사한 소스로 붙여넣기 합니다. 회사 주소를 수정하였기 때문에 교통편도 새롭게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승용차 이용 안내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지하철로 오시는 방법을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버스 정류장과 버스 번호를 미리 준비한 내용으로 붙여넣기 합니다. 모든 정보를 입력하였다면 이제 맨 아래에 있는 작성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팝업창이 닫히면서 오시는길 페이지가 새로운 정보로 바로 적용됩니다. 카카오맵 지도가 새로운 주소로 잘 연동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소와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도 수정한 대로 잘 반영되었고 교통편 부분에서도 수정한 내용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위시웹에서 제작한 홈페이지는 이렇게 쉽고 간편하게 페이지를 직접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양한 페이지의 여러가지 콘텐츠를 직접 관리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